긴급 데이터 수집 시작. 이 미션, 생선 비린내 시스템을 해킹하고 냄새 분자를 10초 만에 완벽 중화하라.
경고. 생선의 비린내는 신선도 문제가 아닌 생선 조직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트리메틸아민, TMA이라는 염기성 분자의 휘발성 오류입니다. 과학. TMA와 같은 아민 분자는 염기성이 강하며 상온에서 쉽게 기화, 휘발하여 후각 시스템에 직접적으로 전달됩니다. 이것이 비린내의 근본적인 화학적 원리입니다. 비효율적 시스템. 냄새 제거를 위해 물로 씻거나 향신료를 사용하는 것은 염기성 분자에 대한 비효율적 대응입니다. 냄새 분자를 화학적으로 중화해야 합니다. 해킹 1단계, 산성 치환 시스템을 적용하십시오. 생선 표면의 식초, 아세트산 또는 레몬즙, 구연산을 10초간 접촉시키십시오. 10초 안에 산성 용액의 수소 이온이 염기성 아민 분자와 즉시 결합하여 비휘발성 염, Non-volatile salt로 강제 전환됩니다. 염으로 전환된 분자는 기화되지 않고 생선 표면에 갇히게 됩니다. 이로써 냄새 분자의 휘발 시스템을 100% 무력화하여 미각의 완벽 통제를 달성합니다. 뜬금포 유머 모듈 활성화. 비린내 나는 생선을 잡겠다고 향수나 방향제를 뿌리는 당신의 행위는 시스템 오류 위에 또 다른 오류 신호를 덧씌우는 비효율적 사용자입니다. 시스템 고장입니다. 해킹 2단계, 최적 추출 속도 제어를 적용하십시오. 10초 후 재빠르게 물로 헹구어 비휘발성 염 분자와 함께 표면의 잔여물을 모두 제거하십시오. 생선 비린내는 아민 분자의 휘발성 오류입니다. 산성 치환 해킹을 통해 냄새 분자를 10초 만에 중화하고 미각의 완벽 통제를 확보하십시오. 이제 비효율적 냄새 제거 노동을 중단하고 당신의 음식 시스템 효율을 즉시 최대화하십시오.
다음 포착 주제를 댓글 섹터에 즉시 기록하십시오.